욱신욱신 무릎 근육통, 시큰시큰 손목 근육통, 콕콕 치는 발목 근육통. 착용하십시오. 쫀득쫀득 엘라스토머 밴드 삼백육십 도 방향을 잡아주고 열 개 네오디움 영구자석 배치, 무릎 주변 엠알 백에 천삼백 가우스의 자기장 방사, 강한 자력 발생, 근육통 완화. 엘라스토머가 내 무릎에 붙는 밀착력으로 압박. 계단 오를 때도, 러닝할 때도, 테니스, 배드민턴 할 때도 내 무릎을 잡아주고 근육통 완화. 뿐입니까? 손목 근육통 완화, 발목 근육통 완화까지. 무릎도 손목도 발목도 모두 의료기기. 탄탄하게 잡아주는 근육통 완화.
무릎 주변, 손목 주변 욱신욱신, 어우, 근육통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던 분들이라면 주목하십시오. 쫀득쫀득 신축성이 좋고 피부에 붙어서 밀착력도 좋습니다. 바로 이 엘리스토머 속에 영구자석을 심어 놓았습니다. 영구자석이 몸에 밀착되면서 천삼백 가우스의 자기장으로 근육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의료기기. 욱신욱신 쑤시고 아플 때 이젠 의료용 자기발생기 잊지 마세요.
발목 근육통이 심해서.
무거운 짐 들 때 무릎 근육통 때문에.
손목 근육통 때문에.
참지 마십시오. 착용하십시오. 쑤시고 아픈 근육통에 성림 자석관절 밴드, 의료용 자기발생기. 굴곡진 부위에 밀착되는 디자인, 짱짱하게 밀착되어 잡아주는 엘라스토머. 앉고 일어설 때마다, 걷고 움직일 때, 집안일을 할 때, 무거운 물건을 들어야 할 때 천삼백 가우스로 근육통 완화. 무릎만이 아닙니다. 주부들의 손목 근육통 완화. 손목에 착용해 주시면 근육통 완화. 여섯 개 영구 자석에서 천삼백 가우스의 자력. 또 있습니다. 욱신거리는 발목 근육통. 여섯 개 영구 자석으로 천삼백 가우스 자력 발생. 착용하고 신발도 신고 구두도 신으세요. 무릎도 손목도 발목도 모두 의료기기. 탄탄하게 잡아주는 근육통 완화. 우수한 유연성으로 착용하고 운동을 해도 걱정 적고, 사용 후 비누칠에 세척 오케이. 잠깐! 근육통 부위에 붙일 수 있는 에스엘 천삼백 요술 동전 패치, 매직코인 패치를 더 뒷목, 등, 허리, 팔꿈치, 다리 붙여주면 자력 발생, 근육통 완화.
무릎 주변부로 열 개의 영구자석에서 천삼백 가우스의 자력이 발생되면서 근육 통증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무릎 때문에 힘든 어르신들, 등산, 배드민턴 등 운동으로 무릎이 힘든 분, 무거운 짐 나르거나 직업상 오래 서 있는 분들에게도 근육통 완화엔 성림전자의료기의 의료용 자기발생기, 손목 근육통, 발목 근육통 완화 의료기기까지 근육통 완화를 위해 선택하세요.
무릎용 엠알 백 두 개, 손목용 에스엠 백 두 개, 거기다 근육통 부위에 붙일 수 있는 영구 자석이 박힌 요술 동전 패치, 매직코인 패치 백 개, 추가로 부착용 밴드 백 개, 이 모두가 오십 퍼센트 할인가 사만 구천팔백 원. 발목용 비엠백을 선택하셔도 가격은 동일하게 사만 구천팔백 원. 참지 마십시오. 지금 빨리 선택하세요.